이렇게 갈대가 들어선다는 것은 물이 많으면 갈대가 이렇게 생기지가 않아요. 근데 갈대가 이렇게 많다는 것은 물이 만큼 없다는 얘기죠. 여기 지역을 보시면은 저 갈대를 제거하는 작업도 하고 있지만 또 물을 이렇게 내보내지 않고 물을 가둬버린다면은 더 문제점이 생기겠죠. 물이 없습니다. 물이 원체 많을 때는 하천 유수를 내리면은 이쪽 위로 물이 넘나드는데 심각한 자연 환경을 파괴하는 행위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의 이승민입니다. 지역 현안을 둘러보다가 보니 하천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금천 새들보라는 곳인데 지금 갈수기기는 합니다만은 하천에 대해서 유용하는 부분에 문제점을 재현하고자 합니다. 운문댐이 착공하고부터의 기존 주민과의 약속은 하천 유지수를 내보내겠다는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운문댐 수자원공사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하천 유지수를 내보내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줄이고 있는 부분이죠. 이 얘기는 물론 이 하천에 대한 부분보다도 경상이익을 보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수익 구조에 대한 운문댐 수자원공사에서 하는 경영 원리겠죠. 수익 창출하기 위해서 물을 끊어버린 거죠. 그러면은 생태가 다시 교란이 되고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여기 살수차도 와 있지만은 물을 퍼 수가 없는, 물을 갖고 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가 지역 현안을 쭉 둘러보고 제가 입후보를 한 상태지만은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이 없어서 여기다가 꺽지라든지 물고기를 잡아가고 그런 형태를 보여지는 것들이 눈으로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운문댐 수자원공사는 상수도에 대한 물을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대구시라든지 경산시, 울산시에 대해서 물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한다 하는데, 그러면 이 지역의 현안에 대한 이것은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앞으로 풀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운문댐 수자원공사는 물을 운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을 이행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우리 하천이 죽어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모든 지방선거는 청도에는 약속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약속된 시간은 올곧은 약속된 시간입니다. 미래를 약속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청도를 살찌우게 하는 그런 약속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